여기까지 더 기대됩니다.
됐었는데 안 돼? 아침에 했는데 안 되네? 아무튼 이게 아침에 다른 걸 했는데 안, 가만히 있어. 다른 걸 했는데 이게 안 맞나 봐. 나 뭐가 아, 그렇지, 그렇지. 내가 잘못했다. 그렇지, 잘못했지.
잘
어디 있어? 이게 전도할 때 써도 돼. 전도할 때.
아,
전도할 때 무선이니까
버스킹 전도, 버스킹 전도용,
전도할 때.
버스킹 전도용에.
이렇게 해서 뭐야 차에 이제 앰프가 있거든요. 선이 됐다 됐다 그래?
블루투스로 하시는 거죠?
블루투스가 아니라 이제 이렇게 찬양하고 다니니까 신이 안 나갔어요?
왜 안 나와?
신이 날 수밖에 없지.
왜 안 나와?
여러분 이게 뭐든지 뭐 일부러 껐어.
왜 안 나와요? 왜 안 나와?
일 좀만 보여줘야지. 저기 너무 다 보여주냐. 시간 얼마 안 남아. 뭐냐면 만들어가는 거예요.
나는 그거 틀어놓고 춤추는데 우리 집에서 한 시간
맞아, 그죠? 너무 신나.
이래서 그래.
나팔 소리 싫으세
할렐루야!
이렇게 나팔 나팔
할렐루야! 아니 안 나와. 사실 저는 이 음악 틀어놓고 이게 한 시간용이거든.
맞아.
한 시간 딱 춤추면 기도하면서 추면 돼.
맞아.
이거. 그러면은 그러고 나서 기도하면 너무 좋아요.
맞아.
이거 반주기 할 필요 없어.
뭐가 접촉이야.
이것만 틀면 돼. 또 이거 신나는 거 있어요 또.
어? 있어.
많이 나와요.
접촉이야.
이게 제일 좋더라고 내가.
접촉이 됐다는 소리야.
한 시간 딱. 한 시간 하면 자동으로 꺼져요.
아유, 접촉이 됐다. 맞아. 예. 접촉이 이게 좀 하나 새 거 있는데
됐어요, 됐어요.
저게
한 시간이요.
네, 예배.
아무튼 이제 이렇게 하는 걸 보여드린 거고, 뭐든지
너무 좋아요. 그러면은 아침 운동도 되고.
네, 예.
인생을 만들어가는 거. 할렐루야.
네, 아멘.
그래서 여기도 생각지 않은데 원래 이제 응암동에서 했었어요.
예배.
쭉 그동안에 했다가 주님이 이리로 또 옮기게 하셨어.
옮긴 지 지난번에가 첫 번째고 이번에 두 번째요.
예.
그러니까 하나님의 은혜로 또 이렇게 하나님 은혜로 많은 사람을 보내주셔서 30분 찬양에 보내주셔서 감사하고, 어디서 간에 저는 마음을 나누고 뜻을 나누고
아멘.
아멘.
생각을 나누고 우리가 하나가 안 되면 안 돼.
아멘.
그래서 내가 마이크 지금 아까 했지만 11개 시켜놨어. 11개. 이거 4개에서 5만 원, 5만 원. 여러분도 필요하시면 얘기하면 구입해서 쓰면 돼. 이게 각 교회마다 저도 옛날에 혼자 섰는데 혼자 쓰면 힘들어요. 솔직히 어떤 때는. 이 같이 쓰다가 하나 키워서 야 네가 해.
그렇죠. 예.
나는 나가서 또 사람들 끄집어 놓으면 돼요. 그래야지 여기서 혼자 바람도 없는데 하려면 힘들고 이 사람들 다 놀려려면 힘들어요.
음,
그래 안 그래요?
음,
그럼 내가 딱 불 질러 놓고 여기서 하라고 그러고 나는 나가서 딴짓거리면서 막 춤추면서 이렇게 하니까 은혜가 되더라고.
음,
할렐루야.
음,
여러분들도 그러면 교회마다 부흥이 물 좀 달라.
네.
교회마다 부흥이 안 될 수 없어요.
그렇죠.
근데 제가 보면 마이크가 별로 없어.
아,
그리고 대형교회도 마이크를
큰 컵 종이컵 말고.
네.
주 저기만 키우지 나머지 다 죽여버려. 죽여버리고 여기만 중심만 딱 세우고 나머지 죽여버려요.
음,
그래 뭐 힘이 나갔어요. 그리고 천부산도 가면 뜨겁지만 가서 찬양 얘기해도 안 껴줘.
음, 아,
지들끼리만 해요. 박 대통령은 가다가 마음에 들면 야, 요 사람 괜찮다.
음,
야, 청와대 모시라고 다음에 식사 초대해라. 딱 그래요. 사람을 볼 줄 알아. 사람. 야, 그 사람을 나중에 오원석을 경제부총리로 세우자. 그래가 나라에 엄청난 이익을 줘요, 목사님. 할렐루야.
아멘.
이와 같이 사람을 쓸 수 알았기 때문에 그 고속도로 옆에 땅을 다 사라. 나중에 분명히 오를 거다. 그때 안 샀으면요, 고속도로 건설 못 합니다. 굉장히 앞니를 볼 줄 알아. 그때 얼마나 반대했습니까?
아,
우리는 영안이 열려서 앞니를 보고 앞니를 뚫고 넘이 뭐라고 하든지 말든지 앞니를, 지금은 내가 핍박을 받지만 반드시 주님이 도와줄게 이명 500평 땅을 줄 거야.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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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핍박 받을 때 요거 못 온다면 옆에 볼 거 아니야. 나 요거 안 했어요.
음,
혼자 삭혔고 기도만 했어.
아멘.
근데 하나님 이렇게 참 생각지 않은, 왜냐하면 나이가 드셨으니까 이분은 칠 수가 없는 거야.
음, 예, 음,
나이가 먹어서 하고 싶어도 안 되는 거야. 그럼 나는 여기서 우리 아버님처럼 섬기자.
아멘.
할렐루야. 그럼
아멘.
아멘.
게임이 끝나는 겁니다.
아멘.
우리 아버님처럼 내가 영적으로 아버님처럼 섬기면서 이분 진짜 보살, 그러면 내가 자식이 되는 거 아니에요.
아멘. 아멘.
아멘.
그러면 이분이 어서 오시오 그렇게 따들려겠어요?
아멘.
예, 아,
아까도 자네라고 그래. 자네. 목사라고 안 하고 자네라고 그래. 편하니까.
어.
그래서 우리가 진짜 협력해서 마음을 나누면 제가 볼 때 못 이룰 것이 없고, 오늘 오신 분들을 내가 너무 사랑하고 최종기 우리 후배 목사님도 생각지 않고 김남수 목사님 딱 하니까 오신다고 그러고, 여기는 또 지나가다 여동네 사는데 왔고, 김영환 목사님 또 벤츠꿀 고향 또 홍수인 목사님 초대하고 조장기 목사님도 알아서 왔고, 옆에 목사님 하얀 천사 같은 목사님도 이름이 뭐라고 까먹네.
김자 순자.
아, 김수영 들어본 것 같은데?
예, 들었을 거예요.
들어본 것 같아요. 예, 고향.
아까 그랬잖아요, 아까.
유튜브로 많이 나가죠.
아니, 들어본 것 같아요.
예, 예, 예,
예, 유튜브로 많이 나가죠.
아무튼 뭐야, 내가 주보를 그래가지고 12장밖에 안 배웠는데 12장 이놈을 이제 나눠야지. 전사 아니 내가 이거 뭐야 모질라니까 계산을 아니 분배를 잘해야 되냐면 12장밖에 안 되잖아. 아니 잠깐 내가 줄게. 왜냐면 목사님은 하나 주고
복사를 해요, 복사.
여기 있어 있어 있어.
아니 있어 아니 저 드렸죠.
있어. 아까 드렸어.
여기 줬다가
우리 다 받았어.
받았어요.
받았고 아 조상님 목사 찍어야 되니까 김필호 목사님 처음에 왔고 좀 있어요?
두분 오신
저 최종기 네. 보시면 다 남네 안 모질라네. 가만 있어봐. 앞에 하나 줘야지. 네. 세 장 나눴어.
다 없을 거예요.
이렇게 하고 예.
어떤 교회는 70장을 찍었는데 150명이 왔는데 다 들고 있더래.
예. 예?
150명이 왔는데 70장 저 찍은 게 150명이 다 들고 있더래 이거를.
예. 그럼 복사해가 나눠줬겠지 뭐.
예?
복사해가지고.
어떻게 돼요?
복사해서 왜냐면 프린트기가 있었긴 했겠는데
아니, 프린트 없었는데, 예.
어떻게 돼요? 기술이 좋네.
70장을 저 찍었는데 150명이 와서 손님이 너무 많이 와가지고 그래, 야 이거 부정이 큰일이다 하는데 다 들고 있더래.
예. 아. 내가 우리 지금 김세준 목사님 나오시오. 나오고 저기 뭐야 이제 세 분 마이크가 홍 총재님 마이크 고쳤어요?
예.
할렐루야 됐네.
마이크 맞네.
아니 요런 하나는 고장나고 세 개, 네 개, 네 개.
아,
김장호 목사님 나오셔. 할렐루야. 지금 김장호 목사님 당첨됐어. 빨리 나오셔. 빨리 찬양해야지 찬양.
뭐하러? 아니 젊은 사람들 해야지 이거 노인네를.
찬양. 아 빨리 나와야 내가 나오는.
장로님도
장로님도 나오. 야 장로님은 센스가 빨라. 아 이렇게 저 장로님가 쟁취해야 돼.
아, 우리 목사님 하는데 또 옆에서 또.
아 할렐루야. 예. 자, 이제 우리가 시간 3시 반에 산장이니까 시간 8, 시간 3시 반이었다.
네.
예? 어긴 거 없어요? 무덤에 머물러. 너무 장로님 여기는 가리면 안 돼. 부활주일이니까 우리가 믿음에 머물러 예수 내 구주 새벽 기다렸네 예수 내 주
원수를 다 이기시고
주여.
원수를 다 이기고 무덤에서 살아나셨네.
아멘 아멘.
아멘 아멘.
어둠을 이기시고 나와서 성도 함께 비비고 사셨네 예수 사셨네 사셨네 예수 다시 사셨네.
아멘.
이분 목사님 나오셔. 나와야 돼요. 저 목사님은. 예, 나오시면 나오세요. 마이크 없지만 다음에 준비할게요.
마이크 없어요.
헛되이 고하네 예수 내 주
예수의 예, 할렐루야. 원수를 다 이기시고
아멘, 아멘.
원수를 다 이기고 무덤에서 살아나셨네.
무덤에서 살아나셨네. 어둠을 이기시고
어둠을 이기시고 나와서 성도 함께 길이 다스리시네.
사셨네.
사셨네, 사셨네.
예수 다시
예수 다시 사셨네.
아멘 아멘.
아멘, 아멘.
우리 못하네 예수 내
안 보이잖아요. 안 보이잖아요.
아니, 됐어요.
우리를 살리네 예수 내 주.
원수
아멘.
원수를 다 이기고 무덤에서 살아나셨네.
무덤에서 아멘.
어둠을 이기시고 나와서 성도 함께 길이 다스리시네.
사셨네 사셨네 사셨네.
사셨네,
예수 다시
예수 다시 사셨네.
할렐루야. 부활의 주님을 축복하면서 오늘 이렇게 불타는 성령의 말씀 찬양 기도 축복성의를 하나님 앞에 열게 하시고 찬양하실 내가 주님 앞에 깨트린 옥합을 찬양을 내가 주님 앞에 내가 주님 앞에 무엇입니까? 무엇이 두 손 높이 들고 찬양하면서 내가 마른 막대기에 불과한 나를 주여 살려주심을 마른 막대기 아닙니까? 주여 나를 불러주셔서 감사합니다. 아니 내가 주님 앞에 왔어요. 아버지 할렐루야. 내가 주님 앞에 쓸모없었던 이 몸을 쓸모없었던 하다 남은 채 하다 남은 채 아버지 아니 나를 도우소서 주여. 나를 일으키소서 주여. 아멘. 일으키 나와 동행하사. 아멘 아멘. 나와 동행하소.
주세요. 아멘 아멘. 힘 주시고 내 영혼 기쁨을, 내 영혼 기쁨을 얻게 하시고 아멘 아멘. 얻게 하시고 아멘 아멘. 내 영혼 만족해 하옵소서. 내 영혼 만족해 하옵소서. 아멘 아멘. 아오 할렐루야. 아멘 아멘. 내가 주님 앞에 왔어요. 내가 주님 앞에 무엇입니까? 주님 나를 살려주세요. 아버지 무엇을 주의 어린 양 아버지 주님의 어린 종 아닙니까? 아멘 아멘. 아니 내가 주님 앞에 왔어요. 나는 주님 앞에 아멘 아멘. 길미여 미련한 어린 양을, 미련한 어린 양 아닙니까? 아멘 아멘. 아닙니까? 아멘. 나를 도우소서 주님. 아멘 아멘. 두 손 높이고 나를 주여 나를 도우소서. 아멘 아멘. 여겨 대저 일으키소서. 일으키소서. 나와 동행하사. 아멘 아멘. 나와 동행하 힘주시고 아멘 아멘. 힘주시고 내 영혼의 기쁨을 아멘 아멘. 내 영혼 기쁨을 얻게 하시어 얻게 하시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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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내 영혼 만족케 하옵소서. 내 영혼 만족케 하옵소서. 아오 내가 주님 앞에 왔어요. 주님 내가 주님 앞에 무엇입니까? 주님 내가 무엇입니까? 주여 보혈로 사신 주, 보혈로 사신 주 아니 내가 주님 앞에 왔어요. 아멘 아멘.
내 주님 앞에 깨트리도록 하리라. 아멘 아멘. 깨트리도록 드려진 사랑 앞에 드려진 사랑이 아닙니까 주님? 아니 나를 도우소서 주님. 아멘 아멘. 나를 도우 일으켜 주소서 주님. 다시 일으키소서. 아멘 아멘. 나와 동행하소서. 힘주시고 능력 주세요. 힘주시고 아멘 아멘. 내 영혼의 기쁨을 내 영혼의 기쁨을 얻게 하시고 아멘 아멘. 얻게 하시어 내 영혼을 만족해 없소서. 아멘. 이 시간 찬양하여 내 영혼 만족해. 아오 내가 주님 앞에 왔어요. 두 손 들고 내가 주님 앞에 아멘 아멘. 아버지 무엇입니까? 아멘. 주님의 어린 자, 주님의 어린 종 아닙니까 주님? 아닙니까? 내가 주님 앞에 왔어요. 두 손 들고 아버지 두 손 들고 내가 주님 앞에 길 헤매던 영혼을 길 헤매던 미련한 어린 자 아닙니까 주님? 아니 나를 도우소서 주님. 아멘 아멘. 나를 도우 나를 일으키소서. 아멘 아멘. 일으키소서 주님. 나와 동행하사 아멘 아멘. 나와 동행하소서. 힘주시고 능력 주시고 힘주시고 내 영혼의 기쁨을 주여. 아멘 아멘. 내 영혼의 기쁨을 얻게 하시고 얻게 하시고 내 영혼 만족해 하옵소서. 아멘 아멘. 내가 주님 앞에 왔어요. 내가 주님 앞에 무엇인가요 주님? 무엇인가? 아멘 아멘. 보혈로 사신 자 아닙니까? 아멘 아니 내가 주님 앞에 왔어요. 아멘 아멘. 나는 주님 앞에 깨트린 옥합이에요. 깨트린 옥합. 드려진 사랑의 눈물을 드려진 사랑이 아닙니까? 나를 도우소서 주님. 나를 도우소서.
안 돼, 안 돼. 이게 없으면 안 돼요.
할렐루야. 안 되네.
목사님 이걸 좀 뒤로 빼요. 안 보여.
안 보여, 안 보여.
아니 이걸 좀 뒤로 빼야.
오늘 좀 미흡해. 그냥 이해하시오. 미흡해. 다음에는 다리를 하나 갖고 오셔. 머리 차에다 싣고 와. 주님의 쓴잔을 맛보지 않으면 우리가 어떻게 주님의 고통을,
그런데다가 우리 사람은
주님의 쓴잔을 맛보지 않으며 주님의 장로님 주님의 고통을 모르니 주님의 괴로움 당하지 않으며 주님의 고통을 모르 주님의 십자가 저보지야. 장로님,
앞에 보세요, 앞에.
주님의 죽으심 모르리. 주님의 쓴 자는 내 것이요, 주님의 괴로움 내 것이요. 아멘 아멘. 주님의 십자가 내 보물이라. 또한 그의 부활 주여, 또한 그의 부활 내 영광. 주님의 쓴 잔을 맛보자. 주님의 쓴 잔을 맛보지 않으며 주님의 쓴 잔을 모르리. 아멘 아멘. 주님의 괴로움 당하지 않으며 주님의 고통을 모르리. 주님의 십자가 저보지야. 주님의 아멘 아멘. 주님의 죽으심 모르리. 아멘 아멘. 주님의 쓴 자는 내 것이요, 주님의 괴로움 내 것이며. 아멘. 주님의 쓴 잔을, 주님의 쓴 잔을 또한 그의 부활 내 영광. 주님의 부활 영광이 나의 영광 되기를 이 시간 간절히 기도하면서 주님을 의지합니다.
아멘.
주님만을 의지할 때 모든 일이 풀릴 줄 믿습니다. 주님을 의지합니다. 주님 아멘 아멘. 주님을 의지, 내 삶의 이로함 아멘, 아멘, 아멘. 내 삶의 위로와 참 평안 주님만 의지합니다. 주여, 주님만 의지합니다. 주님만을 찬양합니다. 아멘, 아멘. 할렐루야. 주님을 두 손 높이 들어 주님을 찬양합니다. 아멘. 열릴지어다, 풀어질지어다, 기적이 날지어다. 주님을 찬양합니다. 주님 아버지, 아멘, 아멘. 오 할렐루야. 오 할렐루야. 오 할렐루야. 주님을 찬양합니다. 주님을 찬양할 때 내 안에 있는 악한 영들이 떠나갈지어다.
아멘. 아멘, 아멘.
주님을 사랑해요. 주님 아버지. 너무 느리구나.
아버지.
주님을 사랑합니다. 오 할렐루야. 오 할렐루야. 주님을 사랑합니다. 아멘, 아멘. 주님을 사랑합니다. 아버지. 할렐루야. 주님을 사랑하는 자는 실로암 열릴지어다. 이 순간에 오신 분들 찬양할 때 내 안에 있는 속이 모두 열려서 풀어진 역사 있기를 예수님으로. 하나님 밤새 힘차게 일하시고 일하고 힘차게 자유롭게 이 시간 마음껏 번의 주님을 찬양하면서 열릴지어다. 어두운 밤 하!
아버지.
하!
어두운 밤에 캄캄한 밤에 새벽을 찾아 떠난다. 독이 물리고 닭이 울어도 내 눈에는
어디 봐 우리가 처음 봤어요.
우리가 처음 만난 그때는
이 할렐루야.
주님 마음속에 사랑의 예수를 나는 느낄 수가
오 할렐루야. 오 주여 주님께 오주여.
오주여 당신께 감사하리라. 실로와 내게 주심을 나의 영원한 사랑 속에서 떠나지 않게 하소서.
오주여 주님께 할렐루야.
주여 주님께 감사하리라. 실로와 내게 주심을 나에게 영원한 사랑.